이 도라지.
자, 이게 도라지죠? 도라지죠? 도라지죠?
예.
네. 조심해.
그래. 이 다 도라지. 이게, 이게, 이게 지금, 이거, 저, 저, 왕꼬들배기.
왕꼬들배기.
이 김치도 좀 먹게.
예.
이 왕꼬들배기 옆에 도라지.
옆에, 왕꼬들배기 옆에 도라지.
도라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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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도라지.
도라지. 저기도 도라지. 어.
위에 다 도라지.
여기도 도라지.
이 도라지.
아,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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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지. 저쪽에도 도라지.
위에 이제, 이 사과가 열렸는데, 이 병이 들어가지고, 어?
위에는 사과가, 예. 아, 여기 들었어요?
이, 거기, 저 혹진대물, 이거 있잖아, 진딧물이, 이, 잎을 말리는 거, 이거 이런 게 이제, 이게 이 나무가 건강하면서, 사과가 달리면서 밑에 도라지 나와요.
예. 예. 예.
어?
예.
그걸 우리가 바라는 건데, 지금 이, 저기 뭐야, 어, 사과가 이렇게 지금, 어, 십삼 년 됐는데, 아직까지도 비실비실하는 거예요, 이게.
예.
예? 그 도라지는 사실 이게 그, 저기, 뭐, 십몇 년 전에 씨를 한 뿌리지만 이게 자연산이다.
예.
어? 그러니까 이, 이 도라지 한 뿌리가 가치가 어마어마한 거라. 따지고 보면.
저기도 도라지죠?
어, 다 도라지.
도라지. 여기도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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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지. 여기도 도라지.
이제 도라지를 좀 넓히려 그러면은, 이, 넓, 넓히려 그러면 이놈을 좀 쳐줘야 돼.
예. 어,
어? 쳐주고, 도라지가 씨를 뿌리도록 이렇게 이제 기다려야 되는데, 어?
어, 음. 여기도 도라지, 도라지, 예. 도라지가 많습니다. 와, 그쪽에도 도라지가 굉장히 많네요.
이런 게 이제, 이 사람이 좀 도와줘야 돼. 이 도라지가 뻗어나갈 수 있도록.
여기도 도라지죠.
어. 도라지가 뻗어나갈 수 있도록, 이거, 이거 사람이 좀 도와줘야 돼.
예.
이, 이, 이 뿌리 좀 뽑으면 좋죠.
음.
그런 게 지금, 여기도 보면은, 여기도 사과가 달려 있어요. 여기도. 사과 달려 있잖아요.
예.
어?
사과가 달려있어요.
사과 밑에 이제 이런 식으로 하세요. 이거 이제 아까 얘기한 그, 어, 사과, 사과 밑에, 사과나무 밑에, 어, 이 도라지가, 어, 이, 어, 자연산 도라지가 이렇게, 어, 이,
예. 근데 그게 도라지네. 예. 여기, 여기도 도라지고, 여기도 도라지고,
예, 그 사과가 있고, 어, 아, 그렇죠.
예. 이것도 도라지고,
이걸 우리가 바라는 거죠. 사과가 달리면서 밑에 약초가, 어,
예.
이, 이 도라지, 자연산 도라지 한 뿌리 가치가, 어, 엄청난 거예요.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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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지.
이게 도라지,
어이구, 여기도 도라지.
어,
저기도 도라지.
이는 또 조금 이렇게 우리가 도와주면 된다는 거예요.
네.
어?
아, 저 위에도 줄줄이 도라지네. 저 위에, 저 위에, 예. 저기도 도라지.
이 망초.
여기는 지금 뭐 동물이 와서, 예?
김수희 와서 옷을 와서 판 거예요.
오수리가 와서 판 거예요.
옷을, 옷을, 이 옷을.
어.
이 도라지 칙을 감고 와서,
예. 그래서
예. 이런, 이런 걸 좀 도와줘야 돼.
예.
사람이.
칙이, 칙이 도라지를 감고 올라가네요. 어. 이런 것을 사람이 도와서, 예. 도라지, 저 안에도 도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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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라지.
음.
<laughs>
그래서 이거, 이거 이제, 이거는 이제 복숭아나무 밑에 도라지야. 어?
복숭아 나무 밑에 도라지.
어. 이거 도, 도라지, 도, 복숭아가,
이게 도라지입니까?
그렇죠, 도라지.
예, 이게, 이게 다 도라지예요.
그, 이 복숭아가, 복숭아, 복숭아 많이 달렸잖아요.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오, 다 도라지.
이런 걸 갖다가 사람이 이제 좀, 어?
예,
못 감고 올라가도록.
예.
이 도라지, 이러, 이러면 못, 못 크잖아요.
그렇죠.
그 이런 걸 이제 좀, 좀, 이렇게 잘, 어, 감고,
옆에 요게 뭐죠? 왕꽃들배기.
도라, 도라지 큰님, 큰님이 이렇게 치기 광고를 쏴갖고, 꿀, 꿀 조금 있어.
여기, 여기. 하하.
응?
어, 어.
내년에 올라올 거야.
예.
응?
어.
그러니까 이게, 이 도라지가 뻗어 나가려고 하면 이놈이 좀 정리를 해주면 돼. 어, 더, 더 저거 나가면.
이건 하늘 말라리 독초, 독초입니다. 까치 수염 생으로도 먹고 나물로도 먹고.
예, 깍두기. 어, 많이 있어요, 깍두기.
왕꼬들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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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왕꼬들배기. 봄도 참, 왕꼬들배기, 참옷. 예. 참 좋은 식품입니다. 예. 참옷 위에 점심에 먹으려고, 예, 술을 자릅니다. 채집합니다. 참옷.